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내일이면 벌써 설날이네요. 어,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삼 년에 음, 다시 한번 불화를 좀 그려볼까? <laughs> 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어, 짬짬이 <laughs> 이렇게 이제 사불, 어, 이제 불화에서는 이제 스파라고 하는데요. 어, 스파 연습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어, 이제 불교에서 경전을 이렇게 베껴 쓰는 것을 사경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부처님을 그려내는 것은 바로 사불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불 수행을 하다 보니까, 어, 한 선 한 선 그을 때마다, 어, 부처님의 공덕을, 어, 또 찬탄하고, 어, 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좀 따라, 어, 배워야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리고 산란했던 저의 마음들도 굉장히 이렇게 잔잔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불화를 그리면 사실 일거리들이 좀 많거든요. 음, 이렇게 그리, 그림을 그리면 나중에 꼭 배접을 해야 되고, 배접을 하게 되면 또 채색도 해야 되잖아요. 채색을 하기 위해서는 또 안료를 개야 되고, 어, 또 나중에 또 다 그리고 나면 또 주변 정리도 해야 되고, 어, 일거리들이 사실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까지는 제가 시간이 도저히 안 돼서 못하겠고, 어, 시간이 날 때마다 그냥 스파 연습, 어, 사불 수행을 조금씩 하려고 해요. 결국 불화는 이제 선에서 시작해서 선으로 끝이 나거든요. 선을 예쁘게 올곧게 잘 그을 수 있어야지 아름다운 이제 불화를, 어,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아름다운 불화를, 어, 그려내고 싶으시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laughs> 선 긋는 연습을, 어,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어, 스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파를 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밑그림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밑그림을 이제 불화에서는 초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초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면, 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먹물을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좀 준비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붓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에다가, 어, 풀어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붓은 서예 붓하고는 조금 달라요. 어, 불화용 이제 세필 붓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필수품은 아닌데 이렇게 행사용 장갑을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새끼손가락만 좀 놔두고 이렇게 좀 잘라 주시면 좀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토시도 사용하면 좀 편리해요. 그리고 음, 이 스파를 하기 위해서는 종이가 필요하겠죠. 이 종이는 어, 순지라고 하는데요. 어, 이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좀 까칠한 부분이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 좀 맨들한 부분이 있어요. 그림을 그릴 때는 어, 이렇게 맨들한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셔야 되고, 어, 이 그림이 움직이지 않도록 어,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어, 잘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스파를 해볼 어, 부처님은 바로 비로자나 부처님이시거든요. 왜 비로자나 불이냐면 손을 보시면 알 수가 있죠. 이 손 모양이 바로 수인이라고 하잖아요. 어, 직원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직원인 수인을 하시는 부처님이 바로 비로자나 부처님입니다. 어, 왼손 검지를 오른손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는 모양이죠. 이 오른손은 이제 불계를 얘기를 하고요. 왼손은 중생계를 얘기합니다. 바로 중생과 어, 부처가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수인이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보시면 이 부처님 이 나발에 보면 이 구슬 장식이 있는데 이게 이제 계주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중앙에 있으니까 중앙계주, 위에 거는 정상에 있으니까 어, 정상계주라고 해요. 어, 근데 이 계주를 보면 어느 시대 때 어, 이렇게 그려진 어, 부처님인지 좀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느냐? 여기에 있는 중앙계주는 고려시대 때까지 나오는 부분이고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여기 정상계주를 그리기 시작했거든요. 육계 위에. 그래서 이렇게 정상계주가 있는 어, 그림을 보시면 어, 조선시대 이후에 어, 그려진 이제 불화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해 보시면 어, 고려불화를 검색을 해 보시면 이렇게 정상계주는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중앙계주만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불보살님들의 이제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 보면 목에 주름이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음, 이게 이제 삼도라고 하거든요. 어, 이렇게 다른 데는 나타나지 않고 어, 불보살님께만 나타나는 건데, 바로 이제 윤회의 원인이 되는 어, 세 개의 길, 어, 업도, 어, 이렇게 중생도, 번뇌도, 어, 이 삼도를 표현한 게 바로 이 모습입니다. 음, 그 다음에는 이 불화를 그릴 때 조금 이렇게 어, 좀 유의해야 될 게, 이 가사자락에 보시면 똑같은 두 줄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음.
근데 보면 지금 화이트로 이렇게 좀 지웠다가 어, 새로 이렇게 수정을 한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도안 자체가 깔끔하지 않은 거죠. 이렇게 선이 조금 삐뚤다든지 어, 이렇게 좌우 대칭이 안 맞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조금씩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정을 하다 보니까 화이트로 지워서 어, 다시 정확하게 이 간격이 똑같게끔 이렇게 그려내은 거죠. 어, 이것을 이제 불화에서는 쇠끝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 쇠끝 안에 나중에는 이렇게 어, 금선으로 이렇게 그어줘야 돼요. 이것을 이제 쪼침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연꽃 위에 앉아있는 비로자나 부처님, 어, 지금부터 한번 스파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이 붓을 먹물에 이렇게 묻힐 때는 어, 충분히 담궈서 어, 이렇게 붓끝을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이 붓끝을 잘 정리를 해야지 어, 선을 예쁘게 이렇게 그을 수가 있습니다. 어, 또 이 스파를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상호는 눈, 코, 입 이런 부분은 어, 가장 마지막에 하고요. 어, 이렇게 얼굴 선이라든지 어, 이렇게 라바를 먼저 이렇게 그리고 어, 아래로 내려가는데 어, 오른쪽보다는 왼쪽을 먼저 하는 게 이렇게 좀 편해요. 왜냐하면 오른쪽을 먼저 하게 되면, 저는 이제 오른손잡이니까 먼저 하게 되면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순으로 이렇게 스파를 하면 어, 이렇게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상호를 그렸는데 어, 상호 그릴 때 이렇게 녹화를 한 줄 알았는데 녹화가 안 된 거예요. <laughs> 어쨌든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뭐 얼굴 선이라든지 이렇게 라발은 다 그렸는데 안에 보시면 뭐 눈썹, 눈, 코, 입은 안 그렸잖아요. 어, 이거는 나중에 가장 마지막에 그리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사자락을 이렇게 그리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그리는 방향이 좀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선이 잘 안 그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는 제 몸을 잘 그어질 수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그어도 되고, 아니면 <laughs> 이 판을 돌려서 잘 되는 쪽으로 이렇게 그으셔도 괜찮거든요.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무조건 자기가 잘 그을 수 있는 방향대로 <laughs> 자세를 잡으시고 이렇게 선을 그으시면 됩니다. 자, 어, 자, 그러면 좀 가까이에서 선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어, 이게 조금 울퉁불퉁하네요. 예. 이렇게 긴 선을 그을 때는 팔을 이렇게 쭉 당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선을 이렇게 너무 빨리 빨리 그을 필요는 없고요. 어, 이렇게 선을 많이 그어 봐야지 이제 필력이 좋아지게 되어 있거든요. 음, 보시면 이걸 이 시간에 다 그릴 수는 없고, 어, 이 중요한 부분이 사실 여기 보시면 이 새끝이거든요. 이 새끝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좌우가 똑같아야 되거든요. 이 보시면 지금 한 줄 그었잖아요. 그러면 반대편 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간격을 같이 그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선이 길어가지고 다음 못 긋겠다 할 때는 선을 이렇게 살짝 끝에서 힘을 빼면서 가늘게 만들어 줘야 돼요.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 또 이렇게 보시면 이 가는 데서 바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앞에서 이렇게 오면서 다시 선을 좀 굵게 하면서, 어, 이어서 이렇게 그리면, 어, 선이 이렇게 티가 안 나요. 음. 어, 오늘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어, 이렇게 다 그린 부분은 좀 이따가 보여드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바로 광배잖아요. 두광하고. 음, 이거 보이시죠? 이 광배를 그을 때도 이건 선이 좀 길잖아요. 그리고 조금 두껍게 이렇게 그어야 되거든요. 어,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두광을 먼저 해볼까요? 음. 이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한 번에 이렇게 긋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반반씩 이래서 나눠서 이렇게 그으셔야 돼요. 근데 반반씩 나눠서 그을 때는 처음부터 이렇게 두껍게 하면 안 되고 처음에는 살짝 얇게 했다가 두껍게 나가셔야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이 보시면 여기 좀 가늘게 되어 있거든요. 왜 가늘게 했냐면 두껍게 해버리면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서 하게 되면 좀 표시가 나요. 근데 가늘게 하면 여기서부터 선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부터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자, 음, 이렇게 그으시면 되죠. 처음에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어, 숨도 못 쉬어요. 음, <laughs> 선이 잘 안 그어질까봐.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뭐 호흡도 자연스러워지니까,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광배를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어, 이쪽에 보시면 오늘 잠깐 스파를 한 부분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제가 미리 좀 스파를 하나 해 놓았습니다. 어, 이쪽 보시면 이제 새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양손을 똑같이 이렇게 긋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좀 정신을 집중해서 좀 연습을 하다 보면 아마 이렇게 좀 잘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쉽게 되면 이게 수행이 안 되잖아요. 정말 정신을 하나로 모으고, 어, 딴 생각을 안 해야지 선이 올곧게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사불 수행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어, 오늘, 어, 부처님을 그리는 이제 스파, 어, 즉 사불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영상을 촬영을 해서 그런지, 어, 평소보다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사실 저도, 어, 요 며칠 좀 이렇게 다시 한번 연습을 했지, 어, 오랜 동, 기간 동안 뭐 한 사, 오 년 거의 불화를 안 했었거든요. 사실 제가 뭐 불화를 오래 배운 것도 아니었지만, 어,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사불을 꾸준히 해서, 어, 부처님의 공덕을 늘 생각을 하고, 어, 저도, 어, 부처님을 따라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어, 수행 삼아 열심히, 어, 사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삼 년, 어, 목표하는 것들을 꼭 이루시는, 어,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 음.